어, 조금 쉬셨나요? <laughs> 어, 직접 이렇게 interaction 하는 게 아니고 영상으로 여러분을 뵙다 보니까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워낙에 컴퓨터하고 친한 세대여서 익숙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좀 안심이 되긴 하는데요. 선생님은 아무래도 여러분보단 좀 구닥다리 세대여서 좀 이런 온라인 강의나 영상 강의가 좀 걱정이 되기도 해요, 사실은. 예. 자, 음, 자, 조금 전에 제가 첫 시간을 통해서 뭘 말씀드렸냐면, 아, 이게 동물과 식물의 차이, 생물과 무생물의 차이, 남자와 여자의 차이, 이런 것들이 의외로 생각보다는 우리가 너무 당연시 여기지만 쉽지 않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깨달으셨을 거예요. 음, 요거는 앞에서 제가 한번 했으니까요. 넘어가기로 하고요. 이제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하고 어, 저번에 또 수업을 받으셨던 분들은 어쩌면 또 한번 해봤는데요. 조금 다르게 진행을 한번 해볼까 싶어요. 또 새로운 친구들을 위해서, 그리고 지난번에 가장 인기 있었던 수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여러분 스파이더맨 영화를 보신 적이 있죠? 어, 거미에 물려요. 그것도 genetically modified 된, 그러니까 실험실에서 뭘 받고 했던 그런 변형된 spider에게 물리죠. 그래서 어느 날 스파이더맨이 나와요. 스파이더맨이 나오는데 spider의 가장 큰 특징, 즉 거미의 가장 큰 특징은 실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예, 실을 만드는. 다리가 몇 개예요? 여덟 개예요. 음? 그리고 실젖이, 젖이 있어요. 실샘 또는 실젖이라고 하는데 실샘이 있고 실젖이 있어요. 실을 만드는 안에 어, 영어로는 gland라고 하는데 그 샘이 있고요. 실선 또는 실샘이 있고, 그 다음에 그거를 빡 이렇게 뿜어내고 이렇게 실을 쭉 만들어서 뽑아내는 실젖이 어, 이쪽 항문 쪽 뒤쪽에 아래쪽에 어, 거미에게 실젖이 있어요. 한번 이걸 볼까요? 이게 굉장히 흥미로워요. 자, 그래서 이런 어떤 그 거미줄을 만들기도 하는데요. 사람과 거미 사이에는 어떤 공통점과 어떤 차이점들이 존재할까요? 여러분 그 책에다가 한번 써보세요. 예, 몇 페이지를 보시냐면 지금 이십일 페이지를 보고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자, 일단 다리가 몇 개예요? 여러분 영어 공부하라고 일부러 제가 이거 이렇게 저기 단어로 이렇게 써볼게요. 그 뭐라 그럴까요? 영어로 leg이에요. 다리가 사람은 몇 개? 두 개. 맞죠? 그런데 거미는 몇 개예요? 거미는 leg이 몇 개? 네, 여덟 개죠. 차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거미하고 사람이 다른 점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척추. 음? Vertebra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좀 어려우니까 그냥 척추는 이렇게 쓸게요. 척추가 얘는 없어요. 얘는 어떨까요? 척추가? 음, 당연히 척추가 있어요. 또 어떤 차이가 있어요? 사람은? 네. 뭐, 여러분 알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눈이 두 개. 맞죠? 근데 거미는요, 눈이요, 뭐 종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쌤이 알기로는 여덟 개, 뭐 여섯 개, 여덟 개, 뭐 이, 이, 눈이 우리보다 훨씬 많아요. 눈의 개수가. 그 다음에 또, 어, 거미는 뭐를 만들 수 있어요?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실을 만들 수 있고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거미줄도 있고요. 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거미줄을 짜내는 실젖이 있고요. 실샘도 가지고 있죠. 실샘은 거미줄을 만들 수 있는 원료를 만들어내는 공장이고요. 실젖은 밖으로 실을 뿜어내는, 뽑아내는, 어, 기구고요. 거미줄을 이렇게 거미줄을 치겠죠. 오케이? 사람은 어때? 당연히 사람은 실을 만들지 못해. 거미줄 만들지 못하죠? 그 다음 사람은요? 아, 사람은 어떤, 네, 사람은요, 뭐를 갖고 있냐면은, 사람 뭘 할 수 있어요? 당연히, 어, 포유동물이니까요. 물론 남자가 애를 낳는 건 아니지만, 뭐를 낳을 수 있어요? 여기는 동물이라고 생각하고 새끼, 사람으로 치면 아가를 낳을 수 있어요. 맞죠? 여기는 뭐를 낳아요? 그렇죠? 얘는 당연히 알을 낳죠.
그 다음에 또 뭐 차이는 뭐 무궁무진하게 많을 수 있어요. 예. 그럼 공통점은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 공통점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아, 선생님, 거미하고 사람하고 뭔 공통점이 있겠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둘 다 동물이잖아요. 뭐 할 수 있어요? 아까 locomotion, 이동이 가능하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눈이 두 개, 여덟 개 다르긴 하지만 뭐가 있어요? 눈이 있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이것도 다 또 다리가 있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얘네들 소화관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동물이니까 당연히 소화시킬 수 있는 소화관이 있어요. 네. 항문도 있고요. 먹기도 해요. 또 싸기도 하죠. 예, 소화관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뭘 할 수 있을까요? 예, 둘 다 종속 영양 생물이고요. 먹어서 에너지를 얻는 동물이니까 당연히. 그 다음에 또 뭐를 할 수 있을까요? 사람과 거미는 뭐 다양한 게 있을 수 있는데 알을 낳으니까 알이고 새끼지만 크게 보면 어때요? 둘 다 reproduction 생물이니까 다음 세대로 예, 유전도 가능하고 이걸 보고 이제 어려운 말로 생식이라고 하는데 생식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자손을 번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죠. 생물이니까 당연히. 그럼 또 뭐도 있을까요? 수없이 많은 공통점들이 존재할 거예요. 왜냐하면 둘 다 동물이니까요. 근데 얘네들은 음, 그래요. 이런 특징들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세포로 이루어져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네, 그런 특징들이 있죠. 예, 이렇게 이해하시고 여러분이 또 느끼는 공통점이나 차이점들을 네이버나 네이버 지식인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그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동물 백과사전 같은 것들을 보시면서 이걸 좀 채워가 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걸 채우셔서요. 선생님한테 사진을 딱 찍어가지고 보내주세요. 숙제 일. 아시겠죠? 예.
잠깐 삼십 분 뒤에.
요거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여러분 숙제 일이에요. 이거 사람하고 거미의 차이와 공통점들을 여러분 여기 책에다가 이십일 페이지에다가 이렇게 예, 십일 페이지에다 예쁘게 써가지고 여기다 써서 요 페이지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예, 선생님이 쓴 것만 쓰지 마시고 여러분이 여러 가지 자료들을 찾아서 최대한 공통점과 차이점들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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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가지고 보내주시면 좋겠어요. 숙제 이해하셨죠? 이게 일종의 예시예요. 예. 그 다음에 자, 이제 거미의 주된 특징들이에요. 어, 눈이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대로 몇 개예요? 대부분 여덟 개지만 종류에 따라서 위치나 개수가 조금 달라요. 어, 위턱이 있고요. 제일다리, 뭐 더듬이다리 엄청 복잡해요. 엄청 복잡한데 여기 실젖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실젖이 있고요. 다리는 여덟 개예요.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인데요. <laughs> 아니에요. 요거는요, 더듬이 다리라 그래서 어, 이건 협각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거는 먹을 때 도움을 주는 그런 다리예요. 그래서 요거는 걷는 다리가 아니고요. 워킹 레그, 걷는 다리가 여덟 개예요. 걷는 다리가 여덟 개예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뭐 어려운 말로 한자로 치면 보각, 걸을 때 음, 다리각. 그래서 산보, 산책할 때 이게 보가 보폭, 뭐 보행, 걷는다라는 의미고요. 각은 다리각자에 그래서 보각이라고도 하고, 걷는 다리, 한국말로 하면 걷는 다리라고도 하는데, 걷는 다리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여덟 개의 걷는 다리를 갖고 있고, 한 쌍에 먹을 때 도움을 주는 이 협각이라고도 하고 여기 더듬이 다리라고도 하는데 그런 걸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거미의 가장 큰 특징은 곤충은 이렇게 돼 있어요. 곤충은 머리, 가슴, 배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곤충이에요. 다리는 가슴에 여섯 개가 다 있고요. 당연히 날개도 여기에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머리가 있고요. 이 머리는 머리에는 뭐가 나 있냐면 이런 식으로 더듬이가 있는데요. 얘는 더듬이가 없어요. 더듬이가 있고 눈이 있겠죠. 그 다음에 머리, 가슴, 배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우리 거미는요, 어떻게 생겼냐면 머리하고 가슴이 합해졌어요. 그래서 이게 머리하고 가슴이 이렇게 합해져서 머리 두 자, 그 다음에 가슴 흉자를 써서 두흉부라고 어려운 말로 하고요. 이걸 그냥 우리나라 말로 머리 가슴이라고도 하기도 해요. 그리고 여기는 복부예요. 배. 음. 머리 가슴, 배.
그래서 거미는 머리 가슴이 합해져 있는, 두 흉부가 합해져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서 크게 몸이 두 마디로 이루어져 있어요. 곤충은 머리, 가슴, 배 이렇게 세 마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게 거미가 갖고 있는 굉장히 큰 특징입니다. 여기 거미의 눈들이 여기에 있는데요. 이게 작은 눈이 있고 큰 눈이 있잖아요. 그래서 큰 눈들은 보면 이거는 우리 인간처럼 보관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복잡한 형태의 카메라 렌즈 같은 걸 갖고 있고요. 이거 혼눈 또는 단안이라 그래서 굉장히 원시적인 형태의 눈이에요. 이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는데 이렇게 거미 눈들이 개수가 좀 다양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여덟 개 정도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거미와 곤충 여러분 직접 만나면 제가 이것도 보여드리고 그 차이를 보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뭐 일일이 샘플들을 다 여러분에게 보내드릴 수도 없고요. 쉽지 않아서 어, 그런 보내드리진 않았어요. 그래서 요 책에 있는 요 다양한 그림들, 여기 제공해드린 그림들을 보면서 아, 이런 다양한 표본들이 존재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 거미 표본을 이렇게 보관하는구나. 선생님, 이 안에 있는 이 액은 뭐예요? 이거는 이거는 다 에탄올. 우리로 치면 알코올, 알코올이에요. 예, 알코올. 예. 그래서 디엔에이도 잘 보존이 돼요. 알코올은. 선생님, 여기 희한하게 생긴 거 이건 뭐예요? 이건 투구게예요. 굉장히 오래된 심해 바다에 사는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하는 그런, 이게 폐예요. 여기 폐. 폐. 뭐 어쨌든 그런 놈이에요. 이건 나비죠? 잘 알고 있을 거고, 이거 거미들이에요. 잘 보이지 않지만. 예. 그래서 요거는 같이 볼 수 없어서 참 미안해요. 미안한데 어쩔 수 없어요. 예. 자, 이제 또 하나 해볼까요? 예. 이번에는 곤충과 거미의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해보죠. 이것도 숙제 이예요. 이것도 쓰셔서 이 차이를, 차이와 공통점을 찾아서 한번 써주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머리, 가슴, 배, 여기는 머리, 가슴하고 배, 예, 두흉부가 합해졌다 했죠. 다리가 여섯 개, 다리가 여덟 개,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실을 만들고 실을 만들지 못하고, 그 다음에 더듬이가 아까 이거 촉각 위에 더듬이 이거, 예, 더듬이 다리 말고요. 더듬이가 여기는 있고 여기는 없고 있고 여기는 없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뭐 그렇게 몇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공통점은 뭐가 있을까요? 공통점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뭐 같이 어차피 또 생물이니까요. 곤충과 거미는 둘 다 절지동물에 속해요. 그러다 보니 다리가 이렇게 음, 절지, 다시 얘기하면 조인트, 둘 다 관절을 갖고 있어요. 네. 다리의 개수도 아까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다리의 모양은 이렇게 관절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다리를 갖고 있죠. 이 외에도 어, 여러분 숙제예요. 숙제 너무 많이 내서 미안해. 이것도 써가지고 찍어서 보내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숙제 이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자, 이제 어, 음, 이제 거미줄에 관한 얘기를 할 텐데요. 이제 오늘의, 어, 오늘의 메이저 실험이에요. 이제 수업인데, 어, 거미줄 얘기에 들어가기 전에 어, 선생님이 거미줄 얘기는 잠깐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제 시작할 거고요. 어, 지금 이 두 번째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잠깐 나누고 싶은 것은, 음, 조금은 다른 얘기들을 좀 하고 잠깐 쉬었다가 거미줄 얘기로 넘어갈게요. 음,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들은 놀랍게도 저마다의 비밀 병기들이 있어요. 어, 첫 번째로는 우리 인간은 무엇이 비밀 병기일까요? 인간은 무엇이 비밀 병기일까요? 예, 맞아요. 머리. 예. 이 머리가 바로 비밀 병기예요. 뇌. 알파고 몇백만 대쯤 들어있을 것 같은 이 뇌. 이게 우리 인류의 비밀병기입니다. 이런 뇌용량의 극대화를 통해서 엄청나게 다양한 어떤 생물도 이루지 못한 이러한 문화를 이뤘죠. 어, 화성을 가는 로켓도 만들고, 그리고 우리 인간의 일을 대신해주는 로봇도 만들고, 어, 대단한 생물이에요.
그러면 다른 미물들은 우리가 흔히 뭐, 어, 슬리퍼로 때려잡는 바퀴벌레나 아니면 파리나 이제 오늘 다루고 있는 이 거미도 그러면 나름의 비밀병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거미는요, 최소한 지금으로부터 사억 년 전쯤에 아니면 거의 아니요 오억 년 전에 출현했어요. 우리 인간은 빨리 출현해봐야 십만 년 전이에요. 지구상에 우리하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오래전에 출현했고요. 그 오억 년이 넘는 긴 세월 동안 멸종하지 않고 살아남은 놈들이에요. 물론 당시에 있었던 거미와 오늘날에 있는 거미는 다르죠. 어, 수없이 많은 종들이 명멸해 갔고 오늘날 살아남은 거미들은 또 여전히 그 위세를 떨치고 있긴 하지만, 지금 어쨌든 분명한 것은 거미라고 하는 그 하나의 생물 종들이 지난 오억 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지구상에 면면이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은 놀랄 만한 자기만의 독특한 무기를 가지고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거미는 모든 종이 그런 건 아니지만 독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아주 포악한 놈이죠. 어, 뭐 우리 주변에 있는 놈들은 그렇지 않지만, 그리고 어느 누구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도구를, 그러니까 즉 망을 치는 거죠. 마치 우리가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투망을 던지고 네팅을 하는 것처럼, 그리고 곤충을 잡기 위해서 포충망을 가지고 네트를 가지고 곤충을 잡는 것처럼 얘네들도 이렇게 뭘 만드냐면요, 이 네트를 만들어요. 망을 만들죠. 그래서 자기가 수고스럽게 달려가서 잡지 않아도 덫을 깔아놓고 생물들이 와서 잡히면 가서 걔를 잡아먹는 거예요. 놀랍도록 희한한, 아니 정말 소름 끼치도록 놀라운 기술이에요. 그리고 저 거미줄은 같은 두께의 강철보다도 더 단단함을 갖고 있어서 저 거미줄의 같은 섬유 형태로 해서 방탄복도 만든다고 하죠. 강철보다 뭐 몇, 몇 배? 몇백 배가 더 강하다고 그래요. 가볍고 무겁지 않으면서도. 그래서 어, 우리 인간은 저런 형태의 실을 만들어낼 수가 없죠. 오늘날 나노공학이다, 뭐 섬유, 뭐 첨단 섬유공학을 통해서 다양한 기능성 섬유도 만들고, 가벼우면서도 열을 잘, 어, 우리가 막 두껍게 입어야 따뜻한 게 아니고 굉장히 가벼운데 그걸 입으면 절대 열이 밖으로 나가지 않는 그런 방한복 또는 방탄복, 그 다음에 방열복, 이게 뭐 무겁지 않은데, 어, 뭐 이게 굉장히 가벼운데 불에 타지 않는 뭐 소방대원들에겐 굉장히 좋겠죠. 그 다음에 우주복도 막 두꺼운 우주복을 입는 게 아니고 굉장히 가벼, 가벼운, 어, 섬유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 외부와 공기와 완전히 차단될 수 있고 밖으로 공기가 새어나가는 걸 막을 수 있는 그런 옷들, 너무 가벼운 옷들을 만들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렇게 가볍게 입었는데 칼이나 총알이 와도 심지어는 이걸 뚫지 못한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거미는 이미 오억 년 전부터 그런 놀라운 섬유를 개발해서 그 섬유를 가지고 이렇게 거미줄을 치는 방법을 알게 된 거죠. 근데 이게 끈적끈적한 또 점액질까지 있어서요. 밖에서 뭐가 묻으면요, 함부로 곤충들이 떨어져 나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덫을 놓죠. 거미는 독특한 발의 구조와 더불어서 그 끈적이지 않는 통로를 자기가 알고 있어가지고 그 사이를 다니면서 먹이를 잡아먹는 아주 그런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영악한 놈이죠. 거미뿐만 아니고요. 지구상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생물들이 우리 인간은 상상할 수도 없는 놀라운 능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리를 예로 들어볼까요? 우리가 흔히 파리채로 때려잡는 그 하찮은 파리가요, 어마어마한 속도로 달려오다가 파리채가 나타나면 날아오는 속도보다 더 빠른 속도로 뒤로 돌아가요. 케이티엑스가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다가 앞에 장애물이 있다고 삼백 킬로미터로 뒤로 갈 수 없죠. 파리는요, 이게 가능해요. 관성의 법칙이 있나 모르겠어요. 이게 가능해요. 우리가 개발한 어떠한 비행물체나 어떠한 탈기구도 불가능한, 이게 가능해요. 파리는. 다 가능해요. 삼백육십 도 돌기도 가능해요. 이건 어쩌면 인간 주변에서 늘 맹맹거리면서 지내다 보면 수없이 많은 인간의 그 파리채를 피해 다니기 위해서 늘 비행훈련을 하다 보니 이렇게 됐는지도 모르겠어요. 파리의 비행 능력은 놀랍습니다. 그 놀라운 비행 능력을 파리가 얻기 위해서 파리는요, 원래 곤충은 날개가 두 개입니다. 아, 두 쌍이에요. 앞, 앞날개 두, 한 쌍이 있고 뒷날개 한 쌍이 있어요. 뒷날개를 소실했어요. 아무래도 나는 능력이 멀리까지 이렇게 날아가는 능력이 날개 하나 가지고 힘들죠. 그렇지만 날개 하나가 없어지면서 잠자리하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잠자리는 이렇게 행글라이더처럼 이렇게 나르거든요. 좋죠. 바람 타기도 좋고 힘도 덜 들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방향 회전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날개가 크고 이렇게 무겁다 보면. 근데 파리하고 모기는요, 둘 다 날개가 한 쌍밖에 없어요. 뒷날개가 두 개가 다 퇴화됐어요.
그래서 그 공기를 이렇게 부력을 받는 공기 뜨는 힘을 얻, 얻기가 쉽지는 않겠지만 지금 어떤 능력을 얻었냐면요. 방향회전이나 급가속 또는 엄청난 순간 이렇게 이런 능력들이 뛰어나죠. 비행, 곡예 비행 능력이 뛰어나지고 휴 이렇게. 이게 파리와 모기가 얻은 놀라운 비밀병기. 혹시 여러분 우주에 우주선 타고 갔다 온 타르디그라다 완보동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나중에 관심 있으시면 네이버에 한번 쳐보세요. 무척추동물에 속하고요. 절지동물의 사촌쯤, 즉 곤충하고 거미의 사촌쯤 되는 놈인데요. 얘는 왜 완보동물이냐면 느림보 거북이처럼 이게 천천히 걸어요. 다리 여덟 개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가지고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했냐면, 아, 얘네들은 어, 그래서 천천히 걷는 놈이다. 그래서 곰벌레, 곰처럼, 팬더곰처럼 천천히 느림보처럼 걷는다. 그래서 곰벌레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완보, 그러니까 고속열차가 있고 완행열차가 있잖아요. 완보라는, 보는 걷다, 완은 천천히, 그래서 완보동물이라고 그래요. 천천히 걷는 동물이라고 하는데, 이 완보동물은요, 어, 거의 몇 달 동안 물이 없어도 살 수 있고요. 우주에 얘를 왜 데리고 갔냐면요, 공기가 거의 없는 공간, 척박한 공간에서도 생존이 가능한 놈이에요. 이 완보동물은 적어도 한 사억 오천만 년, 오억 년, 육억 년 이상을 지구상에서 생존해서 살아온 놈이에요. 어떠한 어려운 조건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는 놈들이에요. 완전히 드라이 아웃된, 물이 완전히 배제된, 공기가 완전히 배제, 배제된 그런 상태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지구상의 생물 중에 하나예요. 우리 인간은 물이 완전히 없는 상태에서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렇게 지구상에 생존하는 모든 생물들은 저마다 놀라운 생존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놀라운 생존 능력을 지구의, 지구의 그 생존의 투쟁에서 살아남은 모든 놈들은 놀라운 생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 놀라운 생존 능력을 갖도록 만들어준 놀라운 비밀 병기들이 하나씩 있습니다. 이번 주가 아니고 그 다음 주쯤 언제 여러분에게 관련된 어, 강연을 제가 따로 한번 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어, 즉 이제 summary를 해볼게요. 어, 지금 다루고 있는 거미를 포함해서 우리 인간 또는 지구상에 지금 서식하고 살아남아 있는 모든 생물들은 우리 인간이 상상할 수도 없는 놀라운 비밀병기들을 저마다 가지고 있고, 그 비밀병기들 때문에 오늘날 지구상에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어떠한 생물도 가벼이 여겨져서는 안 되고요. 존중받아 마땅한 놀랍고 경이로운 존재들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조금 짧지만 요 정도 하시고 여러분 잠깐 쉬셨다가 또 다음 영상으로 이어서 거미줄에 관련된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수고하셨어요. 또 잠깐 쉬었다가 다시 보시죠. 예.
시간
음? 이거 어떻게 끄지?
빨간색 제가.